어, 눈이 안 좋아서 스케줄이 안 보인다고? 어, 참을 수 없지. 어때요? 이러면 보-, 잘 보이나요? 자, 오늘 이렇게 방송하겠습니다. 이러면 스케줄이 잘 보이죠? 이러면 오늘은 크게 같이 보자고. <laughs> 같이 크게 스케줄 보자고. 안녕 안녕, 아린짱이야. 오늘은 머리 위에 스케줄 올린 백호다. 왜냐? 이번 주 스케줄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 내 스케줄 봐라고. 이 스케줄만 있다면 아린짱 일정 파악 완료. 이마에 뭐 붙이는 거 재미 들린 것 같다고요? 좀 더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나를 볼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든 거지. 사실 이마에 뭐 붙이는 것도 재미 들리긴 했어. 재미 들리긴 했는데 이러면 좀 더 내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? 머리 위에 붙이면 알아서들 보겠지. 레알 크크. 그래, 어 머리 위에 붙이면 어 날 보면 보이니까 일정표도 잘 볼 수 있지 않을까? 그치? <laughs> 아, 딴 데 놔두는 것보다 머리 위에 붙이는 게 효율이 좋을 것 같긴 해. 어때? 내가 좀 잘 보이지 않아? 아니 솔직히 막 일정표 막 딴 데 막 트위터에 올리고 방송하면 밑에 조그만하게 일정 바뀌어가지고 밑에 다시 올렸어요 하는 것보다는 내 이마짝에 붙여가지고 일정 바뀌었어, 알아서 봐, 레알 크크 이러면 보겠지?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솔직히 좋지. 보기 편하지. 난 다 알아. 여러분들 막 아닌 척해도 사실이고 보기 편한 거 다 알아. 자신한테 거짓말하지 마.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다 알아. 그치? 난 다 알고 있어. 빨리 편하다고 해. 빨리 이게 훨씬 보기 편하고 앞으로 평생 붙여주라고 해. 일단 만우절 때 방송을 두 번 켤 거예요. 낮에 한 번, 밤에 한 번 켤 건데, 아 여기 사월 일일 금요일날 이거 보이지? 아 역시 이마에 이거 붙이니까 좋네. 내 이마짝에 보이지? 이마짝에 지금 사월 일일 금요일 두 시에 대물음표 B 하고 아홉 시에 구스구스덕 합방 이렇게 있죠? 너무 잘 보이죠? 역시 이거 히트다 히트. 이제부터 스케줄 짜면 전체 탈 때마다 얼굴에 붙이고 있어야지. 이걸 이마짝에 붙이는 이 발상 너무 인사 스트리머? <laughs> 이런 백호 어때? 이런 남들이 생각 못한 <laughs> 이런 거 해오는 백호 어때? 좋지? 나도 알아. 아! 로아님 도와도와. 오늘 <laughs> 자, 오늘은 이마짝에 이상한 걸 붙이고 온 아린짱. 자, 오늘은 저희 스케줄이 너무 자주 바뀌는 바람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케줄을 이마짝에 붙이고 왔어요. 빨리 감상문 오백 자씩 적어오세요. 빨리 이런 발상한 아린짱한테 칭찬의 박수 해주세요. 와! <laughs> 어때요? 완전 좋죠? 정말 깔끔하고 보기 좋아요. 진짜 기쁘네요. 앞으로 월요일마다 이마짝에 붙이고 오겠습니다. 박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미.